어머, 이 책은 신간인가 보네. 이건 꼭 사야 해.
아,
뭐야, 그 벌레 씹은 표정은.
내가 왜 이런 곳에서 너랑 시간을 낭비해야 하는 거야?
그야, 우리가 저녁 장보기 당번이니까. 그리고 가위바위보에 져놓고 불만이 너무 많네. 승복하지 않는 모습은 아름답지 않다고.
내 말은 계속 딴 길로 새니까 그렇지.
어허, 듣기 안 좋네. 이것도 엄연히 장보기인걸?
아, 됐어. 더는 못 참아. 나 먼저 돌아갈래.
그렇게 계속 툴툴대면 세리아드한테 다 이른다?
내가 왜 이런 속이 좁아 터진 녀석이랑 장을 봐야 하는 건지.
누가 속이 좁아 터졌다고?
어머, 혹시 들었어? 귀 하나는 밝다니까.
아무튼 너도 주변이나 둘러봐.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을지도 모르잖아?
이런 구닥다리 시장에 뭐가... 어, 잠깐! 인형!
으아! 귀 따가워! 갑자기 왜 호들갑이야?
이런 곳에 원더랜드 한정 컬렉션이 있다고? 말도 안 돼! 이 폭신폭신한 질감과 흐트러짐 없는 조형, 그리고 이 완벽한 봉제선의 마감까지! 뭐야, 이 인형 최강이잖아!
그러고 보니 너 인형 좋아한다고 했었지?
이건 한 번 보기만 해도 대단하다는 걸 알 수 있다고! 아, 정말 알아버린 이상 살 수밖에 없잖아! 아니, 어떻게든 살 거지만 나 말이야, 나 이거 사줘!
내가 사줄 리가 없잖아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럼 난 잔혹하게 이 인형을 포기해야 한다는 거야?
어디 보자. 이 가격이면 기사단 한 달 저녁값인데.
사주기만 하면 내가 뭐든지 할 테니까!
그래? 그럼 나한테도 세리아드한테 하는 것처럼 언니라고 불러봐.
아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! 너 제정신이야?
내가 속이 좁아 터져서 그래. 그렇게 힘드니?
어,
어라라? 뭐라고? 잘 안 들리는데?
언니.
옳지, 좋아. 자, 그럼 언니랑 인형 사러 가볼까?
치, 두고 보자.